갤럭시 Z 폴드4, 플립4 존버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되시는 분들에게 빠르게 특장점만 알려드리면, 이번에 Z 폴드4는 두께가 좀 더 얇아지고 가로가 더 길어진 비율의 디자인, S22 울트라급의 카메라, Z 플립4는 기존의 디자인을 그대로 가져오면서 커버 디스플레이는 아주 약간 커지고 25W 초고속 충전까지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사용시간, 배터리는 어떻게 되냐고요? 그건 말할 수 없는 비밀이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품격있는 리뷰 고니TV의 고니입니다. 삼성전자가 올 하반기에 선보일 폴더블 스마트폰 갤럭시 Z 폴드4와 Z 플립4, 이제 곧 우리 곁에 하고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올 텐데요. 과연 어떤 모습으로 어떤 개선점으로 우리의 지갑을 설레게 할지 아니면 또 슬프게 할지 지금까지 나온 유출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시죠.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Z 폴드4예요. 저도 Z 폴드3를 메인으로 쓰고 있는 사람으로서 아마 저와 같이 폴드를 쓰시는 분들은 이런 개선점을 바라실 것 같아요. 주름, 무게, 배터리, S펜 탑재. 우선 디자인적인 변화부터 말씀드리면 전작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후면 카메라 섬 디자인, 전면, 측면 거의 비슷하죠. 다만 이번에 힌지의 두께가 소폭 줄어들 것이란 전망입니다. 기존의 힌지는 이렇게 양쪽 바디를 잡고 열린 구조인데 지금은 하나의 힌지가 열고 닫히는 구조로 조금 더 가운데 뜨는 부분 없이 딱 달라붙고 두께도 얇아질 전망이고요. 아무래도 부품 하나가 있던 게 빠지다 보니까 무게도 소폭 줄어들 것이란 기대가 있습니다. 또 외부 디스플레이와 내부 메인 디스플레이 크기는 전작과 동일하게 7.6인치, 6.2인치로 나온다는 소식인데요. 다만 이번에 비율이 정사각형에 가깝게 바뀐다는 소식입니다. 쉽게 말해서 기존에는 5대4 비율이 위쪽에 세로가 더 길었고 가로가 좀 짧아서 커버 디스플레이로 타이핑 치기에는 여기 폭이 좁다 보니까 좀 불편했는데, 이제 이쪽 가로가 길어지면서 커버 디스플레이로 타이핑 칠 때 좀 더 용이하도록 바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솔직히 이거 그냥 가로로 돌린 거 아니냐? 컬러도 이번에 새롭게 들어가는 컬러는 팬텀 그레이와 베이지라고 합니다. 기존에는 팬텀 블랙, 실버, 그린이었는데 이번에는 블랙, 베이지, 그레이 컬러로 출시한다고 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Z 폴드3의 실버 컬러가 되게 이뻐서 마음에 들었지만 플립에 이 화이트처럼 이렇게 좀 깔끔한 화이트로 나왔으면 더 굉장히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부분은 조금 아쉽긴 해요. 그리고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주름 또한 약간의 개선이 있다고 하지만 솔직히 이게 실물을 보지 않고 렌더링 뜬 것만 보면 주름이 아예 없어 보이거든요. 근데 솔직히 아시잖아요. 우리 여태까지 여러 번 낚인 거. 솔직히 저는 조금 아쉬운 게 중국에서도 오퍼파인더 N이라는 제품을 보면 주름이 진짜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깜짝 놀랐는데 부디 삼성에서 이런 주름까지 잡아서 아 역시 폴더블 하면 삼성이지 하는 소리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역시 Z 폴드4도 이번에 메인 디스플레이는 UDC 카메라가 들어가서 이렇게 꽉 찬 풀 스크린 화면을 볼 수가 있고요. 카메라가 필요한 상황에서만 이렇게 펀치 홀 구조로 바뀌는데 솔직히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메인 카메라 품질이 좋지가 않아요. 특히 햇빛 역광 보낼 때는 또 이렇게 망 같은 것도 보이다 보니까 솔직히 저는 이제 메인 디스플레이 카메라는 쓴 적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떻게 개선이 될까 궁금하시죠? 지금까지 나온 유출 정보에 의하면 Z 폴드4는 S22 울트라급의 카메라로 UDC 카메라는 1200만 화소가 들어가서 전작보다 800만 화소가 늘어났고요. 커버는 1000만 화소, 메인은 광각 1억 800만 화소, 망원 3배 광학 줌을 지원하는 1200만 화소, 초광각 1200만 화소가 탑재될 전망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S펜 탑재가 되냐 안 되냐. 아쉽게도 전자업계에 따르면 S펜은 결국 탑재가 무산되었다고 합니다. 사실 이 S펜을 지원하는 것과 탑재는 사용해보시면 체감이 진짜 달라요. S펜 탑재는 말 그대로 안쪽에 탑재가 되는 거라 내가 필요할 때 언제 어디서든 꺼내서 쓸 수가 있는데, 이 지원이란 말은 결국 내가 S펜 쓰려면 챙겨 다녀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럼 분실 우려도 있고, 뭐 S펜 수납이 되는 케이스를 쓰면 된다고 하지만 뭐 제가 지난번에 Z 폴드3 케이스 이벤트 때도 봤지만 진짜 인기도 없고 되게 둔탁하고 무겁고 아저씨같이 못생겨지고 전반적으로 소비자 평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이번에 Z 폴드4는 좀 더 무게를 가볍게 하고 얇게 만드는 걸 목적으로 하다 보니 아무래도 구조적으로 S펜을 수납하기가 어렵다고 하는데요. 확실히 아직까지는 배터리도 유지를 하면서 S펜 수납이 되기에는 기술적인 한계가 분명히 있어 보입니다. 배터리 스펙은 똑같은 4400mAh로 출시하고요. 25W 초고속 충전과 15W 무선 충전 또한 지원합니다. 다만 이번에 AP 칩셋이 스냅드래곤 8 Gen 1 플러스가 탑재가 되면서 성능과 배터리 사용시간, 발열까지 잡을 수 있는 기대를 가지고 있는데요. 솔직히 이거는 뭐 아직 출시가 되기 전이다 보니까 과연 얼마큼의 전작보다 배터리 개선이 있을지, 발열 개선이 있을지, 성능 개선이 있을지 이건 한번 뚜껑을 열어봐야겠죠. 솔까 갤럭시 쓰다가 아이폰 쓰면 배터리 타임 선녀 같다 야. 다음은 Z 플립4입니다. 사실 Z 플립4는 전작 Z 플립3와 디자인적인 차이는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만큼 전작이 잘 나왔다는 뜻이겠죠. 이번에도 조개 껍데기를 연상시키는 clamshell 방식으로 열고 닫히는 구조며 접었을 때는 이렇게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컴팩트한 사이즈로 바뀌죠. 사실 저는 Z 플립의 가장 큰 장점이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휴대성. 그래서 특히나 여성분들에게 인기가 많았죠. 이번에도 비스포크를 연상시키는 아름다운 디자인과 컬러로 나올 예정이고요. 커버 디스플레이는 1.9인치에서 2인치로 소폭 상승했는데 큰 차이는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솔직히 이거 핸드폰 관심 없는 사람들은 Z 플립3하고 Z 플립4 이렇게 딱 보면은 그놈이 그놈 아닌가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개인적으로 또 디자인적인 변화를 괜히 무리수 두는 것보다 전작이 이렇게 호평도 좋고 많은 분들이 좋아했으니까 그대로 디자인은 나오면서 아쉬웠던 점을 보완해서 나오는 것도 굉장히 현명한 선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카메라는 기존과 거의 차이 없이 그대로 나온다는 소식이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그겁니다. Z 플립 쓰시는 분들은 이 부분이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바로 배터리. 해외 유명 팁스터 아이스 유니버스에 따르면 배터리는 전작보다 400mAh가 늘어난 3700mAh가 탑재된다는 소식인데요. 게다가 충전 속도도 15W에서 25W 초고속 충전까지 지원한다고 합니다. 사실 그런데도 이 3700mAh 요즘 나오는 갤럭시 보급형하고 비교해봐도 아직 한참 못 미치는 수치고, 이게 400mAh 용량이 늘어난다고 해서 과연 많이 늘어날까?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뭐 Z 플립 제가 써보면서도 느꼈지만 아침에 <laughs> 나가면 점심 때는 무조건 한번 충전을 해줘야 돼요. 진짜 제가 자주 쓸 때는 두 번 정도는 무조건 충전을 해줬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이게 듀얼 배터리 구조적인 것도 있고 이번에 칩셋이 스냅드래곤 8 Gen 1 플러스가 탑재된다고 하니까 얼마큼 좀 더 개선을 시켜줄지는 모르겠지만 언젠가 samsung이 말 그대로 all day 배터리, 한 번 충전으로 아침부터 밤까지 배터리 걱정 없이 쓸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얘네 둘은 지금 하고 있잖아. 역시나 두 제품 다 이번에도 IPX8 등급의 방수가 들어갈 전망이고요. AKG 튜닝 및 돌비 애트모스, 측면인식 전원 통합 버튼까지 들어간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은 가격입니다. 유명 팁스터 로스 영에 따르면 이번에 Z 플립4와 Z 폴드4 가격이 조금 더 인하될 수 있다고 밝혔는데요. 전작 Z 플립3는 125만원, 폴드3는 256기가 모델이 199만 8,700원으로 약 200만원에 육박할 정도로 굉장히 고가였죠. 과연 개선점은 얼마큼 좋아질지, 또 가격은 얼마큼 인하가 돼서 소비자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이게 포인트겠네요. 자, 이렇게 오늘 Z 플립4와 Z 폴드4 유출 정보를 만나보셨는데 어떠셨나요? 그래서 어떤 점이 바뀐다고요? 폴드4와 플립4 디자인적으로 크게 바뀌지 않고 AP는 스냅드래곤 8 젠 1 플러스가 들어가고 폴드4는 S22 울트라급의 고해상도 카메라, 힌지 두께가 약간 줄어들고 비율도 세로가 짧아지고 가로가 좀 더 길어져서 커버 디스플레이에서 타이핑 치기가 좀 더 용이해지며 S펜 탑재는 되지 않는다. 플립4는 기존의 디자인을 그대로 계승하면서 커버 화면은 0.1인치 좀 더 커지고 배터리는 400mAh 용량이 늘어나고 25W 초고속 충전까지 지원한다. 이 정도만 알고 가셔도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과연 새로운 모습인지는... 사실 이번에 Z 플립4와 Z 폴드4는 전작의 아쉬운 점을 좀 더 보완해서 나온 모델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S21 때도 차로 따지면은 이제 풀 체인지 되고 S22 때 좀 더 가다듬어서 나왔고, 이번에 Z 폴드4와 Z 플립4도 이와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samsung도 이제 알 거예요. 이번에 이렇게 GOS 사태가 터지면서 어차피 samsung한테 바라는 거는 이런 폴더블이라든지 S펜이라든지 삼성페이, 멀티태스킹, 윈도우 PC하고 호환성 이런 편의성에 대한 포커스지, 이 성능에 대한 기대치는 물론 좋으면 좋겠지만 지금 당장 애플을 뛰어넘는다? 이건 애초에 기대를 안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더 이제는 이 성능적인 부분은 정거법으로 가서 조금씩 조금씩 개선되는 모습만 보여준다면 이미 소비자는 충분히 이해하고 넘어갈 문제 같습니다. 사실 이 GOS 사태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성능이 안 나와서 소비자가 화난 게 아니에요. 소비자를 기만하고 속인다는 느낌이 드니까 굉장히 열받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Z 플립4와 Z 폴드4에는 애플도 따라잡지 못하는 폴더블 기술로 전 세계 시장을 정말 씹어먹었으면 좋겠습니다. 둘 다 쓰면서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폴드4와 플립4를 대체할 만한 폰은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기회를 잡아서 반드시 samsung 갤럭시는 폴더블 최고다 라는 이미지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저도 여러 제품을 제가 쓰고 있지만 samsung이 우리나라니까 무조건 최고야 이런 거보다 제가 정말 이런 거 다양한 제품들을 써보고 아, 이런 부분까지 samsung에서 추가가 됐으면 좋겠다 라고 구체적으로 저는 응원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니 부디 이번에 Z 폴드4와 Z 플립4가 아무 문제 없이 잘 나오기를 그 누구보다 기원합니다. 여러분이 바라보시는 Z 플립4와 Z 폴드4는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 댓글로 마구마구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이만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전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 품격있는 리뷰 고니TV의 고니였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진짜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는데 우리 소중한 고라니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심하게 최근에 다쳐서 손도 부러지고 팔꿈치도 부러지고 다리도 접질르고 막 얼굴도 쓸리고 하면서 강제로 이렇게 쉬니까 영상 촬영이 마렵다는 <laughs> 얘기 아시죠? 진짜 너무 찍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오랜만에 고라니 분들 제대로 보려고 카메라를 켰는데 제발 부탁이니까 킥보드 절대 타지 마시고요. 절대 다치지 마세요. 이렇게 다쳐보니 알겠더라고요. 역시 건강이 뭐다? 최고다.